해야만 가능합니다. 만약에 취소권이 없을 경우에는
너 왜 케이스는 저기 케이스야?
어?
핸드폰.
왜, 왜?
아니, 이거. 야, 나, 나 아까네.
야, 우리 뭐 시켰어? 너 하나 시킬래?
어, 너
뭐, 뭐 그거 있던데? 뭐 이렇게 이렇게
그거 시켰어.
이런 어려운 일을 하겠다고 하다니 너에게.
생각보다 별로 안 많구나, 한 병.
나는 조금만 줘. 조금만 마실 테니까. 너 아깝다. 너무 많아.
아, 인정이 많이 줘야지. 어, 차도 안 가져왔는데.
여기 차를 가져올 수가 없어.
조금?
못 타고 왔어.
나 남편 데려다 줬어. 선율 저기 엠에스씨 테스트 오늘 까먹고 있어.
이거 뭐야? 눈
자, 고마워.
축하해.
고마워. 또 한 살 먹었어.
가끔 먹는 거지.
음. 일 년에 한 번은 먹어줘야지.
맛있네. 괜찮아요.
어, 진짜 안 달다. 좋아.
주세요.
네.
너도 손 닦을래?
아, 더러워.
나도 찍어봐야지.
네.
할라피뇨 있어요.
여기
없나? 주세요.
여기 없구나. 모든 게 다 있어서 들어있을 것 같아서.
많이 줬다.
세 겹이야. 어떻게 먹어?
이거?
이쪽에 레드 페퍼 뿌려주시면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맛있게 드세요.
선유가 먹을 수 있으면 데리고 오겠어.
음, 이거 너 시킨 거지? 좀 맵다는데 괜찮겠어?
드셔봐.
음,
앞접시 새로 달라고 그래야겠다.
내 생각보다 사람들이 양 적다는데 안 적은데?
많지도 않잖아.
먹은데?
거기 있어? 어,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 양념은 이제 깻잎이랑 바질이 들어간 간장 양념입니다. 뭐 한 번에 넣어서 드시면 짤 수도 있어서 간 보시고 조금씩 조금씩 드세요.
네, 고맙습니다.
예쁘다, 이거.
어, 매일 들어가.
어, 그래, 그래.
칼은 없니?
어?
아, 있네.
어.
그래, 우리 한 명 말 끝날 때까지 끼어들지
어, 그래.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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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않게 하자.
지- 열심히 해, 어.
자기,
나이 들어 그래.
어.
자기 핸드폰 케이스 삼만 원짜리랑 내 포로치 삼천 원짜리 사왔어.
뭐, 뭐?
포로치 삼천 원짜리 내 거 사면서 자기는 삼만 원짜리 핸드폰 케이스 사왔다고.
그거 보너스로 받은 거 아니야?
<laughs>
엄마들의 인생이란.
웬일이야. 내가 이런 초 처음이야.
그러게.
유료죠.
맨날 일자초 이런 거 했는데.
고맙습니다. 음, 여기도 초 하나 주실 수 있나요?
야, 그냥 이거 꽂으면 되지 않을까?
제일 묻혔어. 같이 해놓자.
어.
어떻게 한시까지 갔다 왔어.
응, 좀 이따 먹어.
한시 여기 있어, 압구정에. 광림교회 뒤에.
바로 앞. 아, 그러니까 거기
아, 그냥 남편한테 거기 내려달라고 하면.
거기 걸어왔어 그러면?
드셔보세요.
어.
먹어봐, 빨리.
어, 괜찮아, 걸을만.
맛보고 얘기해줘.
눈치 봐.
음, 카메라가 굉장히 부담스러워.
그래? 근데 나 너무 신기한 게, 딱,
애들 막 숙제를 안 해와도 안 한 것 치고는 굉장히 잘하는데, 그러니까 되게 그러니까 화낼 것 같은데 화를 안 내고 되게 칭찬해주면서 하는데 애들이 그래서 선생님 가고
안 한 거 치고. 저거네?
링기야. 뭐가 예뻐, 이게?
아니, 이거, 이게 컵이랑 뭔가 좀 크림이.
볼록 튀어나왔네?
이거 양이 너무 적어.
아,
왜냐면 그 세 시간 반 정도 보거든. 힘들잖아. 내가 지연이
지방이랑.
아, 부럽다. 개발성이 강해. 개발성이 강해.
엄마도 라떼 마셔? 라, 라떼 두 잔 마셔. 왜 우리 열이, 열이 나? 안 먹었으면. 딸기 아이스크림 여기 맛있었는데. 엄마는 라떼?
Three, four. Good. Elbows stay in front, you guys.
아, 그런가 보다. 그랬는데 애들 뭐지 라디오 같은 데 요즘 음악이라 들려주면 나오는 그 음악이 선생님 센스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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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니, 그래서 그런 음악 프로그램 같은 거 가끔 틀면 그 나오더라고요.
그죠? 또 요, 이게.